음.
음.
씨발 존나게 신기하기도 하네.
AK 모딩하면 얼마나 드나 보자.
씨발 터널 내에서 추월하는 거 봐.
모딩하고 우리가
<laughs> 씨발 터널
터널에서 추월을 왜 하지 갑자기 생각해보니까? 미친 새끼. 저런 새끼는 법으로 운전시키면 안 된다니까?
140 나오셔야죠, 아저씨. 아 그래?
그냥 둘 다 죽어 씨발. 아깝다.
둘 다 나가 죽어라.
그냥 죽어라. 인류를 위해 죽어라. 다윈상은 집으로 보내주마.
선불이 지랄하네. 아, 어떻게 반동을 최대한 낮춰 68이냐. 진짜 개똥총이다 이거.
제가 근데 랩 갈 때 머리는 깎았니? 어, 제발. 정말 다행이다.
교수님이 좋아할 수도 있어. 오, 진정한 대학원생이야.
오, 자네는 약에 많아?
<laughs> Oh shit.